굉장히 직성이 센 사주예요. 사실 약간 남자 사주에 가깝게끔 이 앞전 이, 삼 년 지금까지의 기운이 사실 좋지는 못해요. 그래서 뭐 이런 결혼가정의 이혼수도 많은 사주고요. 이분은 결론적으로 또 그런 일이 생기실 수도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그냥 혼자 그냥 즐기면서 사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요새는 이렇게 고독하신 여자분들이 많나 봐요. 이분 같은 경우도 이게 굉장히 고독한 사주고, 이분도 그리고 또 굉장히 직성이 센 사주예요. 여자의 사주라고 하기에는 사실 약간 남자 사주에 가깝게끔 그렇게 이제 직성이 센 사주, 그리고 굉장히 어, 이분 같은 경우도 책임감이 있어야지 되는 사주, 그리고 머리가 똑똑하고 영리해야 되거든요, 이 사주는. 그래서 사주 기운으로만 봤을 때는 사실 나쁜 사주는 아닌데 지금 이 앞전 이, 삼 년 지금까지의 기운이 사실 좋지는 못해요. 그래서 삼재 기운도 많이 들어있는 데다가 또 원래 조금 독립적으로 조금 혼자 오랜 기간을 사시는 게 원래 맞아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도 일찍 결혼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결혼 과정에 이혼수도 많은 사주고요. 그래서 그런 기운이 조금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 좀 고집도 있어요, 이 사주는. 좀 내 고집도 있고, 그런데 어, 가슴이 좀 답답하게 느껴져요. 가슴이 답답하면서도 근데 조금 기분이 조금 약간 살짝 신나는 것도 있고, 되게 이렇게 오묘하게 지금 교차하는 기분, 어, 그런 기분이 많이 느껴져요. 음. 원래는 이분이 올해는 좀 고립돼야 되거든요. 남들이랑의 시비구설이 많은 해기 때문에 이분도 조금 남들이랑 부딪히는 기운을 좀 줄여야지 되고, 나를 막 드러내는 올해는 기운이 아니라 조금 뒤로 감춰야지 되는 기운이거든요. 근데 어, 아까 말한 것처럼 사주 기운이 세고 직성이 세다 보니까 자기 고집대로 뭔가를 한다면 올해 이 상반기보다 하반기에 조금 답답한 일이 더 생길 수는 있다. 관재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이분도 조금 가만히 있는 직업보다는 좀 돌아다니는 직업이 맞아요. 그러니까 좀 활동성이 있고 돌아다니는 직업이 맞고, 혼자 뭔가 하는 일들, 프리랜서적인 일들을 하는 게 좋다. 이런 사주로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원래 이 사주도 어, 종교적인 색채도 좀 있는 사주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기운이 뭐 가물이 있고 이런 분들은 조금 우리가 예체능이나 이런 쪽으로 풀어도 괜찮고요. 근데 원래는 그런 것도 좋고, 아니면은 아예 관록을 먹어야지 돼요, 이분은.
알겠습니다. 오늘 사주의 주인공은 배우 황정음 씨고요. 이혼을 하고 오히려 더 활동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좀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좀 하반기에 좀 안 좋은 일들이 막
어... 음, 조금 개인적으로 좀 답답한 일이 생기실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저는 응원해요, 개인적으로. <laughs> 저는 제가 응원을 하고 싶어요. 음, 근데 이분이 수가 지금 좀 답답하다 보니까 조금 그런, 뭐 아까 말씀하신 그런 일에 연루가 되신 것 같은데, 이분 자체가 타고나기를 내직성이 세고 나 혼자 뭔가를 해나가야 되는 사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일이 뭐 좀 생기지 않았나, 그런 것도 있고, 그런 사주기 때문에 그런 상대편이 내 사주에 좀 들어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합니다.
좀 황정음 씨 사주는 막 두 번, 세 번 결혼할 사주인가요?
그러기에는 조금 힘든 게, 아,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분은 결론적으로 또 그런 일이 생기실 수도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그냥 혼자 그냥 즐기면서 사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이분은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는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 게 조금 본인한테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이미 뭐 활동을 하신다고 하니까 이왕 하신 거 대신 시비 없고 구설 없게 조금 이제 주의하시면서 하셨으면 좋겠고요. 사실은 올해보다 내후년도 기운이 이분은 더 좋기는 해요. 작품 활동을 조금 이제 당장 올해보다는 조금 시간을 갖고 내년 후년 이렇게로 조금 좀 준비해서 하신다면은 충분히 좋은 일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